안녕하세요. 순수틱입니다. 오늘은 대학생과 직장인 모두 매기 좋은 십만 원대 BBYB 데일리백을 준비해봤는데요. 데일리백과 어울리는 코디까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여드릴 백은 비비와이비의 릴리백이에요. 저는 포인트로 매치하기 좋은 삼바레드를 골랐는데요. 릴리백은 스트랩이 두 개라 도트백, 숄더백, 크로스백까지 쓰리웨이로 착용할 수 있고요. 저는 릴리백의 모던한 박스 쉐입이 유니크해서 마음에 들었는데요. 비건 레더의 크로커 엠버와 광택을 그대로 재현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비건 레더가 오히려 가죽보다 오염이나 이염, 수분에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보이지 않는 히든 마그넷을 사용해서 여닫기도 편하고 지퍼 포켓이랑 반포켓을 구성해서 수납 공간에도 신경을 쓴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볼드한 원형 진주 포인트 스트랩을 더해서 유니크하게 연출해봤어요. 원형 진주 포인트 스트랩이 무게도 가벼운 데다가 포인트가 되면서 더 세련돼 보이는데요. 세련미에 영한 무드까지 더해져서 새내기 백으로도 추천하고 싶어요. 두 번째 보여드릴 백도 릴리백이에요. 크로커 엠보가 아니라 lambskin의 은은한 광택감과 부드러운 터치감을 재현했는데 마치 다른 백 같죠? 마찬가지로 스트랩은 두 개가 제공되고요. 히든 마그넷이라 여닫기도 편하고 내부 역시 지퍼 포켓과 반포켓이 있어서 알차게 수납이 가능해요. 그리고 저는 스트랩 두 개를 같이 부착해서 레이어드한 게 예뻐서 이렇게 착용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진주 체인 스트랩 대신 골드 체인 스트랩을 더해봤어요. 알루미늄 소재라 가볍고 측면 디테일이나 골드 컬러가 화사하게 포인트가 되는데요. 그린과 골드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어요. 저는 봄하면 생각나는 청청 패션에 릴리백을 매치해봤고요. 에버그린 색상이 데님에 멋스럽게 어우러지는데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정말 지나가다가 한 번쯤 돌아보게 만드는 데일리백이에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백은 반달 모양이 매력적인 아띠 새들백이에요. 소재는 calfskin을 재현한 비건 레더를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데다가 스크래치도 강해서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내부는 쉽게 무너지지 않도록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고 두 가지 종류의 이너 포켓이 있어서 실용적으로 수납이 가능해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오버사이즈 링과 체인 장식이 어우러져서 세련미와 고급미를 모두 느낄 수 있는데요. 저는 체인 장식을 레이어드해서 숄더 백으로 매는 걸 제일 좋아해요. 체인과 숄더 스트랩 두 가지가 마음대로 탈부착이 가능해서 도트백이나 숄더백, 크로스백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스트랩을 하나로 연결해서 크로스백으로 매봤는데 연보라빛 무스탕이랑 잘 어울려요. 특히 직장인 가방으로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직장인, 대학생 모두 매기 좋은 십만 원대의 BBYB 데일리백 삼 종과 데일리 룩 코디까지 보여드렸는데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